여러분 반갑습니다. 지금은 이천이십오 년 구월 오일 금요일이고 지금은 이 카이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현재 얘에 대한 반등에 대한 가능성이 점점 높아지고 있는데 시장이 계속 발목을 잡고 있습니다. 그런데 결국에 이 부분에 속으시면 안 된다라는 거 결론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시작할게요. 왜 그런지에 대해서 시장 상황과 함께 하나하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빠르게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요. 아래 번호로 숫자 사 번 남겨주시면 주말 공휴일 포함해서 매일 아침 단기로 매매하실 수 있는 무료 단타코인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자, 구월 일일 월요일에도 아침에 문자 주셔서 제가 초단타 scalping 문자 드렸죠. 그래서 이 히포, 히포 프로토콜 제가 단기 십일 이평선 육십일 원까지 매수가 가능합니다. 충분히 매수가 가능하며 목표가는 단기 육십일 이평선인 육십육 원에 잡고 단기 트레이딩 진행하겠습니다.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매수 타점이 여기입니다. 여기. 아침에 여기까지 매수하시라고 말씀을 드렸고 목표가는 여기였어요. 그래서 몇 시간 만에 약 팔 퍼센트의 단기 단타 수익을 챙겼습니다. 제가 오백만 원 이상 매수하시라고까지 말씀을 다 드렸죠. 그리고 목표가에 매도 걸어두시라 말씀 다 드렸습니다. 매일매일 이렇게 단기로 수익 쌓아가시면 지금 시장에서 충분히 그 수익이 쌓이면서 더 자금이 불어나실 거고요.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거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수익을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코인 살펴보기 전에 시장 상황 간략하게만 살펴보고 갈 건데요. 일단 비트코인이 추세선 상단에 대한 지지를 여기서 이탈시키고 나서 회복을 시도하고 있지만 여전히 올라타지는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부분은 알트대장 이더리움에게도 함께 나타나고 있는데요. 이더리움도 상승 추세선 상단 구간을 지켜내다가 결국에 이탈이 되고 다시 회복을 위한 시도를 하고 있으나 아직까지는 올라서지 못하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왜 이런 상황이 나타나고 있느냐. 뉴욕 증시는 상승 마감을 했지만 디지털 자산은 위험자산 선호 확산 흐름을 제대로 반영하지 못했어요. 왜냐면 미국 고용지표 둔화와 연준의 금리 인하 전망이 시장의 약세의 배경이 됐습니다. 이 고용시장이 식어가는 신호에도 불구하고 암호화폐 시장은 주식시장과 달리 위험 회피 자산 회귀 심리에 더 민감하게 반응을 했는데요. 구월 기준금리 인하 확률이 구십구 퍼센트 이상 반영이 됐지만 단기적으로는 경기 둔화 우려가 매수세를 제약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결국에 금리가 인하되면 위험자산에 대한 투자 심리는 개선이 되고 기업들도 이자가 낮아지기 때문에 더욱더 적극적으로 대출을 활용해서 투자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투자 시장과 자산 시장의 유동성, 결국에 돈이 많이 늘어날 수 있기 때문에 시장 자체에 활기가 돈다. 그래서 금리 인하는 결국에 긍정적인 영향을 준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금리를 인하하는 과정이 지금 이게 경기가 침체가 돼서 경기를 부양하기 위해 인하하는 거 아니냐, 이런 심리도 함께 깔려 있는 건 맞아요. 근데 그 부분이 하필 암호화폐 시장에 더욱더 민감하게 반응을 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금리 인하할 때 돼서 하는 건데, 그리고 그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는데 못 가니까 또 이런 소리가 나오는 겁니다. 결국에는 금리 인하 안 한다 그래도 난리, 한다 그래도 난리, 어느 장단에 맞춰야 되실지 모르겠지만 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비율만으로 좀 봤을 때, 그러니까 비트코인을 이더리움 하나로 영 점 영삼구 개를 살 수 있는 비중인데, 이게 의미하는 바가 뭐냐면 지금 영 점 영삼구 구간이니까 영 점 영사 이하는 극단적인 비트코인의 상대적 강세입니다. alt는 저점이고요. 이더리움을 포함한 우량 alt를 매수할 수 있는 기회, 지금은 매수하는 시장이고요. 영 점 영사에서 영 점 영육으로 진입이 된다면 중립이고 alt 시즌 초기입니다. 그러니까 이때 사서 이때 홀딩을 유지하는 거고, 영 점 영칠부터는 alt 시즌이 본격화되면서 슬슬 하나둘씩 매도 준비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영 점 영팔 이상이 되면 이때는 코인을 모두 처분하는 시점이다. 그런데 지금은 이 시점, 시점 자체가 초기 구간이기 때문에 오히려 이런 눌림목은 매수의 관점에서 기회로 활용을 해야 된다라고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그렇고 구독자분들도 그렇고 함께 매수한 코인들 매도하지 않고 계속적으로 홀딩을 하고 있고, 이런 것들도 눌림목 나오면 없으신 분들은 제가 매수하실 수 있도록 타점 잡아드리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아래 번호로 숫자 사 번 남겨주셔서 사야 될 코인들 사야 될 때, 팔고 나가야 될 코인들은 팔아야 될 때 타이밍 맞춰서 꼭 문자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어차피 비용 드는 것도 없고 여러분들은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되니까 이건 안 받아보시는 게 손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카이아 지금 일봉상 보시면 현재 박스권의 흐름이 나타나고 있는 상황이고요. 다만 저점은 높아지고 있고 고점은 막혀있는 ascending triangle을 현재 일봉상 그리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가 본격적인 상승을 시작하려면 하얀 색깔 선으로 표시된 기준선 라인 위로 올라타서 안착을 해야 돼요. 그래야 장기 이평선과 상단 저항 매물대 라인까지 일 차적으로 올라올 수가 있고요. 얘가 이 위로 올라타야 본격적인 이 차 상승이 시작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얘는 지금 보시면 제가 최근에 이백 원 근처에서 계속 매수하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백 원의 매수가 안 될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카이아 같은 경우에는 이백이 원 이하로 매수하시는 게 중요하고요. 손절은 똑같습니다. 이 당시 났던 저점 구간인 백팔십삼 원 이탈 시 이렇게 잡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게 일봉인데 주봉상 보시면 상단이 크게 열려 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지금 가격 라인 일 차 상단, 이 차 상단 이런 식으로 상단이 크게 크게 열려 있기 때문에 제가 지금 잡아드리는 건 단기 추세 상단이에요. 단기 매물대이기 때문에 올라왔다고 해서 파는 거 아닙니다. 이 부분 참고해 주시고 영상 보고 매수하셨어도 꼭 아래 번호로 숫자 사 번과 함께 내가 얼마에 얼만큼 샀다 문자 꼭 보내주세요. 그래야 제가 팔 때 같이 매도 문자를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 차 목표가는 일단 기준선 위로 올라타면 당연히, 당연히 이 점선으로 표시된 장기 이평선과 이전 매물대 상단 라인까지 upside가 열리겠죠. 얘가 이 위로 올라타면 일 차 상승이 시작이 되고 여기로 올라타면 이 차 상승이 시작되는 그런 그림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올라타고 지금까지 안착을 못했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밀렸던 거다. 근데 이 구간은 모두 매수의 관점에서 타점이 된다. 그렇기 때문에 일 차 상단 라인은 금액으로 이백사십 원 구간 넉넉하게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백사십 원이면 여기입니다. 여기. 이 구간까지 상단이 열려있고 여기 왔다고 해서 파는 거 아니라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얘가 이 위로 올라타는 흐름이 나타나면 이전 고점 라인에 대한 try가 반드시 나온다. 금액으로 봤을 때 이백구십육 원. 여기에 플러스 알파가 되겠죠. 왜냐면 이전 고점 라인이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 상단은 무조건 나와요. 그런데 이백구십육 원이 주봉상 어디냐면 바로 이 정도 구간입니다. 이 정도. 그렇기 때문에 위로 상단이 크게 열려 있어요. 얘가 이 위로 올라타서 이전 고점 일봉상 뚫어내면 그 다음 상단 저항은 삼백육십 원이 되고 그 다음은 사백사십 원이 되고 올라타면 또 한 번 주봉상 전고점 육백 원 근처까지도 상단이 열리기 때문에 제가 잡아드린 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단기 상단 저항을 잡아드린 것 뿐이에요. 매도하는 구간이 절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래 번호로 숫자 사 번 남겨주셔서 반드시 매수해야 될 때, 팔고 나가야 될 때, 손절해야 될 때 타이밍 맞춰서 문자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어차피 비용 드는 것도 없으니 안 받아보는 게 손해겠죠. 잘 사는 거 중요한데요. 잘 팔고 나가는 게 더 중요해요. 팔기 전까지는 여러분 돈이 아닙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것들 잘 참고해 주시길 바라고요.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랍니다. 네, 이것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